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사각턱 보톡스를 맞으러 가는 날이에요. 오늘 근데 요즘 여기가 너무 고민이어가지고 침샘 보톡스를 맞으면 괜찮아질까 싶어서 침샘 보톡스랑 패키지로 맞으러 가거든요. 저는 그냥 바비톡에서 보고 맨날 제일 싼 데 가거든요. 어차피 되게 반년마다 한 번씩 맞고 이러니까는 효과는 수입으로 비싼 거 맞는 게 좋다고 하긴 하는데 제가 수입을 안 맞아봐서 모르겠고 일단 그리고 처음에 맞아본 게 국산이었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았어가지고 <clears throat> 그냥 계속 바비톡 이벤트 가로 맞으러 다니고 있거든요. 이번에 맞으면 네 번째 맞는 거예요. 맞으러 가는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하루하루 시간이 지날수록 주사가 무서워져요. 매번 했던 게 무서워지고 막 타투도 무서워지고 사각턱 보톡스도 저번까지만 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맞았는데 막 무서워지고 뭔 느낌인지 아시나요? 아, 일단 이렇게 사진 하나 찍어놓을게요. 다음에 비교하시라고 전후. 6시 반까지거든요. 준비 빨리 하고 나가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되게 몸이 축축 처지네요. 나와있어요. 오늘 패션은 두둔 아주 귀엽네요. <laughs> 뭔가 그런 이상한 확신이 있어. 나는 맞으면 효과가 분명히 좋을 것이다. 이런. 아, 그리고 오늘 피어싱도 손보러 갈 거예요. 보시면 얘가 피부에서 떴거든요. 보이시나요? 이게 원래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올라왔어요. 염증이 생기고 났고 막 그러면은 올라오는데 제가 얼굴에 열이 많아서 염증이 자주 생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바꾸러 갈 것입니다. 아, 헤드셋 안 들고 왔다. 아, 다시 집 간다. 아, 늦었다. 어떡하지? 저의 귀차니즘 덕분에 가방에 이어폰이 들어있네요. 넣어놓고 안 빼가지고. 날씨 진짜 좋다. 해지기 전에 나와서 다행이다. 좀 아쉬울 뻔했어. 근데 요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그러면 저는 병원으로 한번 병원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침샘이 큰 게 아니래요. 소독하고 아이스팩. 여기랑 여기 맞았고 이런 테이프도 붙여주네요. 오, 이런 거 붙여주는 게 처음이에요. 지금 약간 뻐근한 느낌이 나요. 신기해. 이제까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. 그리고 이 세 방 놔준 게 처음이에요. 두 방 놔줬었는데 이제까지. 이거는 30분 뒤에 제거하라고 하셨어요. 병원마다 이게 놔주는 위치가 조금씩 다른 것 같더라고요. 어떤 데는 약간 이쪽에 놔주고 어떤 데는 약간 이렇게 완전 턱 바깥쪽에 놔주고 뭐가 효과가 좋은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. 오늘 보고서 제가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오히려 약물이 들어가서 약간 더 부어있는 느낌인데 집에 가서 보겠습니다. 총 6방, 6방씩 맞았어요. 여기랑 여기까지. 신림 쌀개밥 먹으러 왔어요. 밥 다 먹었고 이제 피어싱 샵을 가볼게요. 좀 뗄게요. 안녕하세요.
앞에 흉이 생각보다 잘 아물었네요?
여기요?
네.
맞아요.
그때 뺐던 거.
네. 저 이거 저 유튜브 시작해서 이거 찍어도 돼요?
아, 네.
<laughs> 네.
유튜브 시작하셨어요? 깨끗해졌죠?
네.
<laughs>
오, 완전 크다.
괜찮아요?
네.
네, 고생 많았어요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그거 아니,
이거 아닌가?
아니요.
이거
저, 엄청, 이거요.
이거요?
<laughs> 네.
아이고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구독자 늘려왔다. <laughs> 너무 큰데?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. 어씨, 어색해. 너무 커. 너무 큰 게 내 얼굴에 달려있어.